오늘 밤 슈퍼스타 K2 최후의 1인에게 주어질 수많은 혜택들, 최대 규모의 상금, 최첨단 크로스오버 차량, 그리고 연말 시상식의 그 화려한 무대, 마지막으로 우승자를 열렬히 환호해줄 최고의 관객들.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것처럼
134만 명이 도전한 이 오디션에서 이번 주의 경쟁이 제일 치열한 것 같아요.
지난주 탑6의 치열한 경합 끝에 나온 탈락자는 2명, 그리고 단 4명만이 살아남게 되었다. 그리고 그날 밤
선착순으로 자기가 원하고 싶은 방과 자기가 원하고 싶은 침대를 고를 수 있다고 하시길래
독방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독방을 쓰고 싶었어요. 왜냐면 제가 혼자 오래 살아서 잠은 혼자 자는 거에 익숙하기도 하고.
출발! 보다 좋은 방을 차지하기 위해 무섭게 돌진하는 11명.
남자 4명이 있는데 아 거기 그냥 바닥에서 자도 같이 자면 되지. 그래서 잘 됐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어? 저거 뭐지 하고 열었는데 방에 침대가 하나인 거 독방이었고 아무도 없었어요. 앉아서 제 방이 되었어요.
대국민 오디션 엠넷 슈퍼스타 K2 다시 생방송 무대로 돌아왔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이제 슈퍼스타 K2 탑4의 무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봅니다.
제가 이번 생방송에 부르게 될 곡은 윤종신 선생님의 본능적으로입니다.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넌 나의 사람이 된다는 걸. 처음 널 바라봤던 순간 찰나의 정들을 잊지 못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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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가 이번 생방송에서 부를 곡은 남진 선생님의 님과 함께라는 곡인데요.
푸른 초원 위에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
자, 두 분이 노래를 하는 동안 제가 심사위원 여러분들의 표정을 유심히 살펴봤는데요. 이야, 전혀 감이 안 옵니다. 어떤 점수를 주셨을지.
오늘은 노래보다는 비주얼 쪽에 점수를 좀 많이 주고 싶고요. 오늘 비주얼 아주 좋았고요. 노래는 뭐 크게 보컬은 감동이 좀 되지 못했고요. 제 점수는요?
네.
미친놈. 말이나 못하면.
어린 느낌은 참 좋았어요. 하지만 이 노래 가창력과 듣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호소력은 조금 약했던 것 같습니다. 제 점수는요?
다시는 내 앞에서 잘난 척하지 마. 죽여버리고 싶을 테니까.
하지만 대국민 문자 투표가 남아있거든요. 과연 대국민 문자 투표를 합산한 결과는 어떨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만나보시죠.
제가 이번에 부를 곡은 노란 샤쓰의 사나이라는 곡인데요.
노란 셔츠 입은
노란 셔츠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이번 생방송에 제가 부를 곡은 이문세 선생님의 빛 속에서라는 곡이고요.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두 분의 아주 멋진 무대였습니다. 막상막하의 대결이었는데요.
아주 곡 선정이 좋았던 것 같아요. 본인한테 노래와 외모하고도 아주 잘 어울리고 본인의 분위기하고도 잘 어울리는 곡이었는데 무엇보다 노래 아직 음정과 그다음에 소화력 같은 것이 좀 미흡하게 발휘가 된 것 같습니다. 제 점수는요?
나 구용하다.
리듬 앤 블루스를 그냥 평범한 리듬 앤 발라드로 부른 것 같아요. 노래 비트감이 전혀 없었고요. 무대에서도 좀 어떤 카리스마를 보이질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노래보다는 좀 그 뭐 관중을 좀 많이 의식한 듯한 그런 모습이 보여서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제 점수는요?
네.
나 역시 선비의 자격이 없는 그쪽과는 한날 한시도 더 같이 있고 싶지 않소.
134만 6,402명의 지원자들 가운데 단 한 명의 슈퍼스타 K는 과연 누가 될 것인지 광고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투표 결과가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싱크로율 제로.
단 한 명의 슈퍼스타 K는 바로
서영.
꺼져!
Under the sea, under the sea. Darling, it's better down where it's wetter. Take it from me.